여러분 안녕하세요. 신축년에 오늘은 뱀띠, 사유측에 뱀띠가 올해는 나가는 삼재라고 해요. 그래서 들어올 때 뱀띠가 악삼재라 그래서 뱀띠들이 상당히 힘들었을 거예요. 죽을 만큼. 근데 작년에는 그럭저럭 너도 나쁘고 나도 좋고 나도 좋고 너도 나쁘고 이렇게 넘어왔을 거예요. 근데 올해 나가는 삼재에 뱀띠들이 다 또 삼재가 복삼재로 이어지냐? 그건 아니고 또 요 중에서도 안 좋게 넘어가는 또 삼재 뱀띠가 있어요. 나이에. 그러니까 그분들만 조심하면 뱀띠들은 대체적으로 복삼재로 넘어갈 것이다 이렇게 보이거든요. 그래서 33살 기사생의 뱀띠예요. 조심하세요. 나가는 삼재 안 좋습니다. 이 뱀띠는 그러니까 매사에 조금 조심해라. 왜냐면 손해를 좀 볼 일이 있어요. 그 손해다. 그래 돈이 나가? 아, 돈으로 땜했다 이렇게 생각하세요. 마음 아프게 생각하지 말고 내가 안 다치고 돈으로 아우 나는 돈으로 땜했어 이렇게 마음 편히 생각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나중에는 올 하반기에 따지면 그래도 내가 돈을 잃었다 그러면 돈을 다시 찾을 것이고, 또 인간을 잃었다, 이별수가 있었다 그러면 다시 더 좋은 인간의 관계가 귀인이 나타날 거예요. 그러니 올 한 해는 나가는 삼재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조금씩 조금씩 상반기에 조심하시면 되고요. 사실 별로 안 좋으니 이것저것 좀 조심하시면 좋겠고, 개인적으로 답답하고 궁금한 거 있으면 전화 주세요. 상담해 드릴게요. 그리고 45살 정사생 뱀띠예요. 이분들은 진짜 복삼재로 돌아가요. 아, 나 죽을 만큼 힘들었어. 삼재 오늘 올 때. 근데 너무너무 죽을 만큼 기뻐. 갑자기 왜 이러는 거야 나한테. 뭐야 이거 할 정도로 올해는 좋은 한 해입니다. 뭔가 내가 이루려고 하는 것도 얻고 또 내가 원하는 것도 갖게 되고 하는 한 해예요. 그러니까 올해는 좋다. 대박이야. 어머 이런 일 해마다 있었으면 좋겠어 하는 행운의 한 해입니다. 삼재라고 나쁘지 않으니 잘 움켜쥐고 또 조심히 주위도 잘 살피고 내 거 가지고 가세요. 너무 나눠주지 말고. 그리고 57살 을사생 뱀띠예요.
이 57살은 내 머리 60인데 뭐 아니요, 아주 힘이 있습니다. 있고요. 상반기에는 조금 이것저것 신경 쓰는 게 너무 많고 그냥 뭐 포기할 것도 많고 뭐 잃어버린 것도 많고 뭐 짜증나요. 하지만 괜찮습니다. 그냥 그럭저럭 올 한 해는 건강하시고 건강 챙기시고 올 한 해는 그럭저럭 잘 넘어가시면 올해는 잃어버리는 것도 없습니다. 그다지. 근데 스트레스가 좀 많겠네요. 그리고 뭐 우울증이 있다, 잠이 안 온다 그러신 분도 계실 거예요. 그러니까 수면을 좀 충분히 주무시고 스트레스 많이 안 받게 따뜻한 물 많이 드시고, 또 궁금한 거 답답한 거 있으면 저 금비방에 금보살 전화 주세요. 답답한 마음 풀어드릴게요. 예, 감사합니다.